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는 행복과 뇌과학 프레젠테이션인데요.
네, 흥미로운 주제죠?
네, 이게 행복이라는 게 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걸 뇌과학으로 본다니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
그렇죠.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거죠.
그래서 이번에는 행복을 느낄 때 우리 뇌에서 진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생물학적인 기초를 좀 알아보고 또 이걸 바탕으로 일상에서 행복감을 높일 그런 과학적인 방법이 있을까? 그걸 찾아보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?
네.
자료를 보니까요. 행복이 그냥 아, 기분 좋다. 이게 아니더라고요.
네, 그 이상이죠.
뇌의 여러 부분이 막 복잡하게 얽혀서 작용하는 과정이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훨씬 과학적인 거였어요.
맞습니다. 행복은 뭐 순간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뭐 삶의 의미라든지 아니면 만족감 같은 거 이런 여러 요소가 합쳐진 좀 다차원적인 경험이라고 봐야 돼요.
다차원적이요?
네. 그래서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 행복감을 느낄 때 특히 좀 활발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
아, 뇌에도 핵심 센터 같은 게 있나요?
그렇죠. 예를 들면 그 긍정적인 생각이나 계획을 담당하는 이마 바로 뒤쪽 뇌 있잖아요. 전전두엽.
아, 네네. 전전두엽.
그리고 쾌감이랑 보상을 느끼는 그 뇌 속 깊은 곳의 측좌핵. 이런 곳들이 중요하고요.
쾌감 중추 같은 건가요?
네, 맞아요. 또 감정 조절, 특히 그 불안 같은 거 다스리는 편도체의 활동도 아주 중요합니다.
아, 편도체?
네, 이 부분들이 서로 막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우리가 아는 그 행복 경험을 만들어내는 거죠.
아, 그럼 그 신호들이 혹시 그 신경 전달 물질인가요?
도파민, 세로토닌 이런 거요?
네, 정확합니다. 그 신호들이 바로 이 화학 물질들이에요.
이름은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역할이 다 다르다고요?
네, 맞아요. 그게 꼭 오케스트라 악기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각자 역할이 다릅니다.
오, 재미있는 비유네요.
예를 들어 도파민 있잖아요. 이건 목표를 딱 달성했을 때 아, 해냈다 하는 그 쾌감.
아, 성취감 같은 거요?
내 성취감. 그리고 동시에 다음에도 또 해야지 하는 의욕을 주는 약간 동기부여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.
아하, 동기부여까지?
네. 그리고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부르는데 전반적인 기분을 좀 안정시켜주고 평온하게 만들어주는.
아, 그래서 기분 조절자군요.
그렇죠. 기분 조절자 역할을 하는 거죠.
아, 그럼 그 사랑 호르몬 옥시토신이랑 운동할 때 나온다는 엔도르핀은요? 그것도 관련 있죠?
네, 당연히 관련 있죠. 옥시토신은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유대감을 느낄 때, 뭐 따뜻하게 안아주거나 할 때처럼요. 신뢰나 친밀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요.
네네.
엔도르핀은 잘 아시는 것처럼 운동하거나 막 웃을 때 나오는 천연 진통제 같은 거예요. 기분도 막 좋아지게 하고.
아, 그 runner's high 같은 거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그런 게 대표적이죠. 반대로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 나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있거든요.
네, 들어봤어요.
이게 이런 행복화학 물질들이 제대로 일하는 걸 방해해요.
그러니까 스트레스 관리가 왜 중요한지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거죠. 군요. 진짜 연결되어 있네요. 듣고 보니까. 맛있는 거 먹을 때 그 짜릿함 아니면 쇼핑할 때 그런 즐거움이랑 좀 더 깊은 거, 뭐 의미 있는 일을 해냈을 때 뿌듯함 이런 게 뇌에서도 다르게 처리될 것 같아요.
네, 아주 예리한 지적이세요.
자료에서도 쾌락적 행복이랑 의미적 행복 이렇게 나누던데요. 이건 어떻게 다른 거예요?
아, 네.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맛있는 음식이나 뭐 쇼핑 같은 그런 쾌락적 행복 있잖아요. hedonic이라고 하는 이건 주로 도파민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만족감을 줘요.
즉각적인 거군요.
네. 근데 문제는 이게 금방 익숙해진다는 거예요. 효과가 줄어들죠. 새 스마트폰 사도 며칠 지나면 좀 감흥이 덜하잖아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. 금방 익숙해지죠.
네, 그걸 쾌락 적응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계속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될 수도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
반면에 뭐 삶의 의미를 찾는다거나 개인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걸 의미적 행복, eudaimonic이라고 하는데요.
유다이모닉?
네. 이건 뭐 전전두엽이라든지 아니면 세로토닌 시스템 같은 좀 더 넓은 뇌 영역하고 관련이 깊어요. 그래서 훨씬 더 깊고 오래가는 만족감을 주죠. 예를 들면 봉사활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려운 기술을 하나 배웠을 때 느끼는 그런 뿌듯함 같은 거요.
아, 네. 훨씬 더 깊은 느낌이네요.
그렇죠. 그래서 뇌과학적으로 보면 단순히 그냥 쾌락만 쫓는 것보다는 삶의 의미를 찾는 게 장기적인 행복에는 훨씬 더 중요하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제가 이 자료 보면서 제일 좀 흥미롭고 어떻게 보면 희망적이라고 느꼈던 부분이 그 신경 가소성이라는 개념이었어요.
아, 네네. Neuroplasticity.
네. 우리 뇌가 경험이나 노력에 따라서 실제로 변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이게 진짜 놀랍더라고요.
바로 그게 핵심입니다. 뇌는 절대 고정된 게 아니에요. 평생에 걸쳐서 변하고 적응하는 아주 놀라운 기관이죠.
그럼 우리가 노력하면 뇌를 바꿀 수도 있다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매일 뭐 감사한 일을 한 세 가지씩 떠올려보는 감사 연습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이런 습관은 긍정적인 생각을 담당하는 그 전전두엽 회로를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.
와, 습관만으로도요?
네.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. 이건 뭐 엔돌핀이나 세로토닌 분비 늘리는 건 당연하고 BDNF라고 부르는 뇌 성장 촉진 물질이 있거든요. 이것까지 늘려서 뇌 세포 성장을 돕기도 해요.
BDNF요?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요?
네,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뇌에 주는 영양제 같은 거예요. 운동이 뇌에 정말 좋죠.
와, 운동 꼭 해야겠네요.
그럼 명상이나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도 뇌를 바꾼다고 하던데요.
맞습니다. 명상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반응을 담당하는 그 편도체 활동을 좀 줄여줘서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울 수 있다. 이런 연구 결과가 많아요. 실제로 뇌 구조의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고요.
구조까지 바뀐다고요?
네. 그리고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, 그러니까 좋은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는 옥시토신 분비를 막 촉진시켜서 스트레스에 더 잘 견디게 도와줍니다.
아,
중요한 건 이런 활동들을 꾸준히 반복하는 거예요. 그러면 마치 우리가 운동해서 근육 키우는 것처럼 행복을 느끼기 더 쉬운 쪽으로 뇌 회로 자체가 재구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.
함께 활성화되는 신경세포는 함께 연결된다. 뭐 이런 원리인가 보네요.
네, 아주 정확히 이해하셨네요. 해부의 법칙이라고도 하죠.
아, 그리고 자료 마지막 부분에 나온 그 행복 결정 요인 분석도 진짜 인상 깊었어요.
아, 그 퍼센테이지 나온 거요?
네, 유전적인 요인이 한 40% 정도 되고, 뭐 소득이나 환경 같은 거?
네, 그 정도 보죠.
그런 외부 조건은 생각보다 적더라고요. 한 10%?
네, 약 10% 정도로 봅니다.
근데 나머지 50%가 우리 하기 나름이라는 거잖아요. 감사 연습이든 운동이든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는 활동.
맞습니다. 그 의도적인 활동, 그게 절반이나 차지하죠.
이게 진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이야기잖아요.
바로 그겁니다. 뇌과학의 발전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죠. 행복이라는 게 단순히 뭐 운명이나 외부 조건에 그냥 맡겨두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, 또 행동, 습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기술에 가깝다는 거예요.
행복이 기술이라.
네. 자, 그렇다면 당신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그 50%, 그 엄청난 가능성, 이걸 앞으로 어떤 의도적인 활동들로 채워나가시겠어요?
음,
어쩌면 이 질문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뇌에서는 이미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